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가지 인수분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문제, 공통 부분이 있는 인수분해라고 하는 거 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 공통 부분이 어떤 건지를 알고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문제를 통해 직접 알아볼 거예요. 여기 문제에서요, 여기 있는 이 항이랑 이 항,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항이랑 이 항을 색깔끼리 같이 곱해가지고 식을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은 이 식이 어떻게 전개가 되냐면 빨간색끼리 곱한 거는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라고 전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파란색끼리 곱한 거는 <clears throat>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4라고 전개가 될 거예요. 뒤에 빼기 24가 있었고요. 그래서 각각 앞에 있는 얘가 빨간색끼리 곱한 결과, 뒤에 있는 얘가 파란색끼리 곱한 결과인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바로 공통 부분 x제곱 빼기 5x가 이쪽 식에도 있고 이쪽 식에도 있잖아요. 그래서 양쪽 식에 둘 다 있기 때문에 이 x제곱 빼기 5x를 a라는 식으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A로 이 식을 치환해주면은 이 식은 a 빼기 6, a 빼기 a 더하기 6, a 더하기 4 빼기 24로 식이 바뀌게 되죠. 전개시켜보면은 a제곱 더하기 10a 더하기 24 빼기 24를 하니까 이 뒤에 상수 부분이 사라지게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요? A, a 더하기 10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이렇게 인수분해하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a를 다시 뭘로 바꿔줍니까? X제곱 빼기 5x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렇게 바꿔주면은 여기 식이 x제곱 더하기 5x에다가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10을 곱한 게 될 것이고, 여기서 x제곱 더하기 5x를 한 번만 더 인수분해 해주면은 x, x 더하기 5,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10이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따라서 여기 있는 요 인수분해 결과를 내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된다? 공통 부분을 찾아서 인수분해할 때 공통 부분을 치환해서 인수분해 해준다 라는 거를 기억하면 되겠어요. <clears throat> 다음 두 번째, 복 2차식인데, 이 복 2차식이라는 거는 왜 복 2차식이라 불리느냐? 바로 x제곱으로 또 2차식을 만든 것처럼 보여서, 그러니까 2차 항으로 또 다시 2차식을 만들었다라고 해서 복 2차식이라고 불러줘요. 그럼 이 문제는 크게 풀이가 x 4제곱 더하기 5x제곱 빼기 6처럼 치환을 해서 푸는 형태가 있고요. 얘처럼 치환이 안 되는 형태가 있다라는 건데, 풀이의 차이점을 보시면서 아, 저런 차이가 있구나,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푸는 거구나 라는 거를 직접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기억하셔야 되는 거, 복 2차식은 어떤 형태다? Ax 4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 꼴의 형태를 우리는 복 2차식이라고 부른다라는 걸 먼저 기억하고, 첫 번째 치환하는 형태는요. 제가 여기는 x제곱을 제가 a라고 치환해 보면은 <clears throat> 이 식이 a제곱 더하기 5a 빼기 6으로 이렇게 치환이 되죠. 그리고 얘는 인수분해가 가능했을 거예요. 그럼 다시 a 대신에 x제곱을 넣어주고 추가로 인수분해 가능한 게 있는가 살펴봤더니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1이 인수분해가 가능하죠? 그래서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x제곱 더하기 6으로 이렇게 써주면은 인수분해 끝나는 게 첫 번째 치환한 형태의 복 2차식입니다. 근데 어떤 경우는 이 치환한 형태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 경우에요. 이거 치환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풀리나? 그럼 똑같이 x제곱을 제가 a라고 둬보면은 얘가요, a제곱 더하기 3a 더하기 4로 바뀌는데 이 순간 얘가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치환을 해봤자 풀 수 없기 때문에 이 경우를 여기랑 구분해서 분리해 놓는 거예요. 즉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져 버린다는 겁니다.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냐? 이 문제는 여기 있는 얘, 요 상수항에 여기에 루트를 씌워볼게요. 루트를 씌워보면은 2가 나오죠? 그 2값을 2배 할게요. 얼마예요? 4죠? 요 가운데 있는 요 x제곱의 항을요, 둘 중 하나예요. 이건 무조건 언제나 모든 문제가 다 여기에 루트 씌운 거에 2배한 값으로 식을 만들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 x 4제곱 더하기 4x제곱 더하기 4로 만들거나 또는 x 4제곱 빼기 4x제곱 더하기 4로 만들어야 돼요. 둘 중 하나의 형태로 만들고 나면은 이 만든 형태 때문에 얘와 얘가 식이 같아지려면은 마이너스 x제곱이 뒤에 필요했겠죠? 얘 같은 경우는 얘랑 얘랑 식이 같아지려면 더하기 7x제곱이 필요했겠죠? 바로 여기에서 이 꼴, a제곱 빼기 b제곱 꼴로 될 수 있는 경우를 선택해서 인수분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얘는 a제곱 빼기 b제곱, 그러니까 여기가 완전제곱식이 되고 빼기 b제곱의 형태를 띌 수 있지만 얘는 어떻습니까? 얘는 얘까지는 a제곱이 되는데 얘가 빼기 b제곱의 형태가 안 되게 되죠? 그래서 이 경우는 얘가 탈락이 되는 거예요. 얘만이 맞는 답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로 여기 이 경우를 탈락시키고 나면은 바로 이 부분의 계산 결과가 어떻게 나오게 돼요? 얘가 x제곱 더하기 2의 전체 제곱 빼기 x의 제곱이니까 요거가 합차 공식에 의해서 x제곱 더하기 2에 더하기 x인 거 한 번, x제곱 더하기 2에 빼기 x인 거 한 번으로 이렇게 계산이 되죠? 이렇게 계산되는 것을 우리가 뭐라 불러준다? a제곱 빼기 b제곱의 꼴이라고 불러준다라는 거예요. 다음 세 번째, 문자가 여러 개인 인수분해입니다. 문자가 여러 개인 식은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 문자가 여러 개인 식은 최고차가 가장 낮은 문자를 찾습니다. 예를 들어서 A 같은 경우는 3차죠. B 같은 경우도 3차죠. C는 몇 차예요? 2차죠. 그러면 여기서 최고차가 가장 낮은 차수는 C, 2차항이겠죠? 그 C로 내림차순 정리를 합니다. 예를 들면 얘 같은 경우는 C제곱으로 묶어주면은 A 더하기 B, 그리고 C제곱 없는 것끼리 묶어주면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죠. 이렇게 묶어놓고 나면은 여기서 반드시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공통인수가 나온다는 거죠. 얘 인수분해 해보면요. C제곱에 A 더하기 B는 그대로 놔두고 여기 뒤에가 뭘로 인수분해 돼요? A 더하기 B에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으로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그럼 여기에 A 더하기 B가 공통인수로 나오니까 그 공통인수인 A 더하기 B로 묶어주면은 A제곱 빼기 AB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라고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해야 여기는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항상 언제나 최고차항이 가장 낮은 문자를 찾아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마지막 경우인 고차식의 인수분해는 여기 식에다가 여기 상수항 있죠? 이 상수항의 약수들 찾아볼게요. 1, 2, 4 같은 아이들이죠? 이런 아이들을 적절하게 대입해주면 돼요. 플러스 1, 마이너스 1 같은 거 대입, 플러스 2, 마이너스 2 같은 거 대입, 플러스 4, 마이너스 4 같은 거 대입 하다 보면은 하나 정도는 반드시 이 식을 뭘로 만드는? 0으로 만드는 x의 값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 값으로 조립제법을 씁니다. 얘 같은 경우는 x에 1 집어넣으면 딱 여기 0 나오죠? 그래서 1이라는 값을 가지고 조립제법을 써볼 겁니다. 그러면은 1, 0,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4 이렇게 나오죠? 그럼 계산하면은 1, 1, 1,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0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요. X 빼기 1에 <clears throat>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고 난 다음에 이 뒤에 문제는 그 뒤에는 뭐 그냥 여기에다가 또 적절히 여러 가지 대입해가지고 또 나올 수 있으면 또 인수분해해가지고 계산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뒤부터 방법이 공통으로 일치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가 됩니까? 고차식의 인수분해에서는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얘를 어떻게 계산해야 된다? 반드시 0으로 만드는 x값을 찾아야 된다. 그걸 뭘로? 여기 있는 상수항의 약수들 중에서 찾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요걸 찾아서 대입만 잘 해주면은 문제 푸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이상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여러 가지 인수분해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복소수에 대해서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